안녕하세요. 부산 파충류샵 YouTube 채널입니다. 이 친구 혹시 나이가 몇 개월 같아요?
한 오 개월?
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놀랍게도 나이가 한 팔 개월 정도 넘은 친구거든요. 그래서 이번 컨텐츠는 제때 먹이셔야 됩니다 편입니다. 일단 이 친구는 나이에 비해서 굉장히 왜소한 친구예요. 예를 들어서 안 크는 친구들은 원인이 있겠죠. 그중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왜 제때 먹여야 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Crested gecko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좀 특수성이 있는데 다른 파충류랑 다르게 슈퍼푸드를 먹이잖아요. 그래서 슈퍼푸드를 먹이는데 슈퍼푸드 농도에 따라서 컸을 때 성장 차이나 속도가 좀 달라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슈퍼푸드를 탈 때 보통 통상적으로 설명할 때는 케찹 정도의 농도에 이제 슈퍼푸드를 타서 주면 좋다 라고 저희가 설명을 많이 드리거든요. 근데 요즘은 저희도 사육을 해본 결과 그것보다 조금 더 꾸덕하게 주시면 아무래도 좋을 것 같아요. 기호도도 올라가고 먹이기도 조금 쉬워지고, 쉽게 생각하면 결국에는 파우더형 사료여서 물에 그 다음에 파우더를 타서 섞어서 겔 타입으로 만드는 사료잖아요. 근데 거기서 이제 슈퍼푸드의 양보다 물 비율이 많다면 어, 부피에 비해서 당연히 영양 밸런스가 좀 떨어지겠죠. 이 점 참고하시고, 이 친구는 기증 들어온 친구긴 한데 어, 손님들도 많이 데리고 와요. 그래서 저희 애 잘 컸나요? 라고 이렇게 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, 저희가 봐드릴 수 있는 거는 성별, 그 다음에 탈피 부전 유무, 그 다음에 꼬리가 구불거린다는가 crested gecko 기준으로 건강 체크를 한 번씩 해드리거든요. 가끔 이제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개월수에 비해서 너무 작은 친구, 그런 친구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경우에서 아까 말한 슈퍼푸드에 대한 부분 충분히 적용이 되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피딩 루틴, 일주일에 밥을 얼마나 주느냐에 따라서 이 친구들 성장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. 물론 overfeeding이라고 해서 원래 먹어야 되는 양보다는 많으면 그렇게 좋은 건 아니에요. 사람도 그렇지만 이 친구들도 비만은 그렇게 좋은 컨디션은 아닌 것도 분명히 맞는 말이거든요. 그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. 그래서 보통 저희 같은 경우에는 키워 올리는 친구들은 일주일에 사 회, 그 다음에 보통 루틴은 월수금 주고 있고요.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그래서 정상적인 루틴에서는 잘 커요. 보통 crested gecko가 베이비에서 성체까지 도달하는데 성성숙 기준으로 해서 일 년 이 개월 정도 걸린다고 하잖아요. 보통 특별한 거 없으면 그 정도에 맞게 크긴 하고요. 그 다음에 좀 특수성으로 아예 안 크는 친구들 가끔 있어요. 베이비 때는 전혀 몰랐는데 예를 들어서 잘 먹이고 그 다음에 잘 키우는데도 삼 년이 지났는데도 이십 그램 언더에서 움직인다던가 그런 친구들도 분명히 있는데, 이거는 근데 말 그대로 특수성이어가지고 성체가 어, 될 나이가 됐음에도 안 크는 친구들은 진짜 유전적으로 어쩔 수 없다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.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안 먹여서 키운 애들은 조금 불쌍하잖아요. 일단은 네, 그렇게 해서 안 먹은 친구들은 안타까운 경우지만 안 클 수 있는 거 분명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, 아까 말씀드린 슈퍼푸드 루틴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농도 맞춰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서 참고해 주시고, 이렇게 나는 일주일에 한번 피딩하는데 그렇게 말씀하신 분도 많잖아요. 잘못된 건 없어요. 결국에 사육에는 정답은 없는 거는 명확하긴 하지만 그래도 확실히 피딩 루틴 지켜주시면서 큰 애들과 그 다음에 안 지키면서 큰 애들의 차이는 많이 난다. 이 점 꼭 알아주시고, 근데 반대로 안 먹이면서 키우면 어떻게 되냐, 이것도 꼭 아셔야겠죠. 어, 여기 앞에 보여드린 친구처럼 사이즈 작은 친구들 이런 경우도 있고, 그 다음에 암컷은 특별히 좀 문제가 될 수도 있어요. 일단은 작은 사이즈에 이제 배란이 와버린다던가 그다음에 조기 배란 이런 거에 대한 안 좋은 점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mating을 꿈꾸시는 분들은 좀 굉장히 안 좋은 케이스긴 하죠. 어, 산란하면서 몸에 데미지를 많이 받는 친구들인데 어, 알을 낳아야 되는 컨디션이 충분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사이즈 자체도 작고 그 다음에 빵도 작고 이런 친구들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고요. 그래서 저희가 거듭 강조드리는 거지만 항상 이제 제때 먹여야 된다. 이거는 크레스트 gecko뿐만 아니라 leopard gecko 등등 다른 파충류도 똑같아요. 한창 클 때 잘 먹어야 되는 거 정말 중요한 일이거든요. 그리고 이 친구들 밥 먹일 때는 일상생활 하면서 어, 반려동물이랑 살아간다는 건 쉽지 않은 일이기도 해요. 내가 또 너무 힘든 날, 피곤한 날, 다음 날로 피딩 루틴 미룰 수도 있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거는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 친구들은 어, 키우시는 집사님들 아니면 굶는다는 거, 이거 정말 중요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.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보내주신 분한테 <clears throat> 조금 나쁘게 말하려는 건 아니지만 조금 이렇게 안타까운 케이스도 발생을 했으니까 그 김에 저희 컨텐츠 한번 찍어서 이제 꼭 제때 먹어야 된다는 거에 대한 중요성 꼭 말씀드리려고 이번 컨텐츠 찍게 됐습니다. 저희는 부산 파충류샵이었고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